네, 이재명이가 어, 적폐청산 시즌 투로 다 작살내려고 각오를 아주 대놓고 얘기를 하네요. 우원식이가 어, 대선과 어, 개헌을 같이 국민투표에 붙이자 그랬더니 이재명이가 무슨 소리? 적폐청산이 우선이다. 적폐청산이라는 얘기는 안 했지만 내란 공범 수사, 내란 수사가 우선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적폐청산 시즌 투를 예고한 거다. 이런 얘기죠. 문재인 때 적폐청산 때 어땠습니까? 아, 대통령, 전직 대통령, 뭐 가, 감사원장, 대법원장, 어, 그 다음에 수석들, 장관들, 뭐 검사들, 사그리 다 이백 명 가까이를 감옥을 다 보냈어요. 그런데 그게 시즌 원의 적폐청산이었는데 이 이재명은 시즌 투, 그거보다 더, 더 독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내란 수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감옥 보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따르는 국힘당 무리들을 초토화시켜서 감옥 보내겠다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개헌보다 이게 먼저다. 무슨 얘기냐면 개헌을 해서 자기가 임기 일 년 손해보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대통령 된 거나 마찬가지야. 아주 그렇게 생각해요. 이 과대망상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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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사람은 자기가 대통령 됐는데 왜 내가 임기 일 년을 손해봐? 임기 일 년을 내가 미쳤어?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리고 정치적인 라이벌 관계라든가 나를 퇴임 후에도 박살날 세력은 미리 다 박살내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데 국힘당은 이걸 막을 생각은 안 하고 입으로만 무슨 뭐 단합해야 된다. 내가 하면 내가 대통령 나가야 된다고 다 대통령 출마 선언했죠. 홍준표, 오세훈, 안철수, 뭐 한동훈, 뭐 김문수 장관은 야 우리가 이제 보수우파가 이제 지지하는 후보지만 뭐 이준석이까지 아주 난리 버거지들을 치는데요. 이 이재명 잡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살겠다, 우리 당 국힘당으로 단합해달라. 그 다음에 내가 대통령 나간다. 무슨 대통령 선거야. 탄핵이 받을, 받아들일 수 없다. 윤석열 어게인. 탄핵은 잘못된 거다. 헌법재판관 여덟 명에게 사기당했다. 이렇게 하고 나와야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나와야지. 받아들이고 기정사실로 다 받아들이고 내가 대통령 나가겠대요. 이런데 이재명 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 못 이깁니다. 그나마 이 청년들, 대학생들이 우파 통합을 청년이 구심점이 돼서 이끌 것이다. 우파 통합 대학생들이 이끌 것이다 하면서 오늘 행진에 들어갑니다. 에, 오늘 대학생들이 관저 앞에서도 행진하고 뭐 이태원서부터 관저 앞까지 행진한다는데, 그러면서 이제 대학생들이 지금서부터 주 앞에서 지금까지는 예고편이었다 이거예요. 지금까지는 뭐예요? 한남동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켰고 헌재에서 최근에 지켰고 광화문 집회에 나왔고, 근데 이거는 예고편이다. 그러면서 자기네들은 그냥 대학생으로서, 시민으로서 그러면서 이제 목소리를 낸 건데, 가만 보니까 죄 없는 대통령을 팔 대 영으로 쫓아내는 헌법재판소 등 사법부 믿을 수 없다는 얘기고요. 그걸 막지 못하는 국힘당 우파의 정치 세력으로 믿을 수 없다. 사법부 믿을 수 없다. 어, 의회 믿을 수 없다. 대통, 대통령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대학생이 나선다는 겁니다. 지금까지하고 양상이 달라져요. 그러면 이 세력이 좀 커지지 않겠느냐 예측을 해보는데, 또 한쪽에서는 이제 윤석열 어게인 목소리가 탄핵당한 지 삼 일 만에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첫날은 우리가 다 의기소침하고 뭐 그냥 울분만 토했잖아요. 눈물만 흘리고 이 나쁜 놈들, 나쁜 놈들 때려 죽여야 된다 이렇게만 했지, 앞으로 어떻게 나가자는 구체적인 컨센서스가 힘을 받지 못했는데 이제 힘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어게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의 탄핵 잘못됐다. 예, 윤석열 탄핵을 우리가 인정할 수 없다. 승복할 수 없다. 윤석열 어게인이다. 이 목소리가 커지고 신당 창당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국힘당으로는 안 된다. 왜 진작에 에, 진짜 죽은 자식 불알 만지게 한번 할까요? 제가 그, 아니 뭐 제 잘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너무 아쉬워서 그래요. 윤 대통령 처음에 정치권에 나올 때 국힘당에 들어가지 마시라. 들어가면 당한다. 거기 배신자들의 천국이다. 들어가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신당 창당을 해라. 그리고 국힘당을 부셔서 국힘당의 절반이라도 쓸만한 알곡을 골라서 오고, 그 다음에 재야의 광화문 세력이라든지 훌륭한 변호사라든지 이런 시민단체라든지 이런 데서 해서 신당 창당을 해라. 그래도 대통령 될 수 있다. 그때 만약에 그런 식으로 신당 창, 그때 윤 대통령의 인기가 아, 대안이 없었으니까 윤 대통령 아니면 신당 창당을 해서 그때 대통령 선거 나갔으면 대통령 당선됐어요. 그리고 부정선거를 때려잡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도태우 변호사, 민경욱 대표, 황교안 대표 이런 사람들 같이 신당 창당해서 부정선거 같이 때려잡고 나갔으면은 대통령 당선돼 부정선거 잡았죠. 탄핵 당할 일도 없었을 겁니다. 죽은 자식 불알 만지는 거예요. 지금 지나간 얘기하는 거예요. 복귀를 해보면. 자, 그걸 왜 복귀하냐면 지금 또 비슷한 시기예요. 아, 지금 더 어려운 시기죠. 그럼 지금 신당 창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복귀를 해보니까 그때 국힘당으로 윤 대통령이 들어가서 국힘당과 함께 했기 때문에 지금 어려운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과감하게 국힘당을 손을 끊어야 돼요. 그래서 신당 창당을 누구 중심으로? 윤석열 중심으로. 어게인 윤석열인데 윤 대통령이 대선에 나갈 수 있느냐 없느냐는 법적으로 논란이 있고 현실적으로도 논란이 있습니다. 그건 논란, 논란대로 가고, 일단 윤 대통령의 구심점이 돼서 윤석열 어게인은 어떤 힘으로는 작용할 수 있잖아요. 대통령이 실제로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 구체적인 건 다음에 하더라도 일단 구심력이 돼서 신당을 창당하는데 그 구심점은 윤석열이다. 윤석열 어게인이다. 그리고 그 신당에서 윤 대통령이 논란을 어, 잠재우고 대통령 선거에 다시 나가든지 아니면 논란이 있어서 법적으로 도저히 안 되면 여기서 김문수를 내세우든 뭐 여기서 신당 창당해서 어, 윤석열과 함께하는 사람을 대통령 선거에 내, 내보내든. 근데 두 달 후에 일정, 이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죠. 대통령 선거라는 거는 윤 대통령이 탄핵이 정당했을 때 얘기인데 윤 대통령 탄핵을 사기당한 건데 여덟 명이 사기친 건데 그 전에 사기는 누가 쳤어요? 예, 그 전에 사기는 민주당과 그 양아치들이 쳤고 그 사기에 동조한 놈들이 누구예요? 국힘당에 탄핵 의결한 놈들이잖아요. 열두 명. 그 다음에 거기에 앞장선 놈 누구예요? 저 누구예요? 한동훈이잖아요. 그리고 한동훈이가 왕창 배신했으면 살짝 배신한 놈 누구예요? 예? 어, 최상목이가 그 헌재 재판관 두 명 임명해가지고 이 꼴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싹 뒤로 하고 신당 창당을 하자. 그래서 신당에서 부정선거 때려잡는 일하고 대선 날짜 잡지 마라. 무슨 사기 탄핵 당한 걸 왜 날짜를 잡어? 날짜 못 잡어. 바람소리가 자꾸 납니다. 여기 바람이 부는 데인데요. 자꾸 바람이, 하나님도 바람을 자꾸 에, 부릅니다. 지금. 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에, 뭐 까먹었네. 하도 바람소리가 세서요. 에, 까먹었어요, 제가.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저도 정신을 차릴게요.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신당 창당을 해서 그 신당이 윤석열 어게인인데 두 달 후 대선이 아니라 시간을 끌 대로 끌어야 돼요. 그리고 막말로 얘기해서 탄핵이 잘못됐다고 싸워야 돼요. 그리고 그 사이에 부정선거를 밝혀서 조기 총선으로 가야 됩니다. 조기 총선과 조기 대선을 같이 하는 건 있어, 오케이. 그건 좋아. 총선 대선 같이 하자 이거야. 너들 금배지 그대로 놔두고 다 반칙 부정선거로 된 놈들인데 그 금배지 그대로 놔두고 죄 없는 윤 대통령만 탄핵시켜서 새로 대통령을 뽑자고? 미친놈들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건 말이 안 되죠. 아니 세상의 어느 천지에 스포츠가 됐건 작가가 됐건 예술이 됐건 반칙을 해? 부정행위를 저지르면 그거 다 무효 아니에요. 금메달도 박탈이고 예술가도 그, 그 그림은 인정 못 받는 거고 음악도 표절하면 인정 못 받는 거고 다 그런데 왜 부정선거는 인정을 해야 돼 우리가? 부정선거는 왜 말도 못 해야 돼? 왜 밝히질 말아야 돼? 왜 금배지 그대로 유지해야 돼? 누구 맘대로. 말만 윤상현 의원 뭐 금배지 던지자고 얘기했는데 동조하는 사람 하나도 없었잖아요. 거기에 한 이십 명 정도라도 금배지를 실제로 던졌으면 지금 이런 사태 막을 수 있어요. 안 던졌어. 한 명도 안 던졌어. 윤상현 의원 말만 했고 한 두 사람인가요? 동조만 했어. 그러니까 합쳐서 서너 사람, 그나마 서너 사람은 금배지 던지자는 얘기라도 했지. 나머지는 그 얘기에도 동조를 안 했어. 그 얘기에도. 그리고 실제로 금배지 던진 사람은 한 명도 없었고요. 빵 명. 자기네들 금배지는 다 지키고 자기네들 임기는 다 지키려고 그러고 사기를 치는 거는 그냥 냅두고 여덟 명 심판해야 될 거 아니에요. 사기꾼들. 왜 여덟 명 심판을 해야지 왜 윤 대통령 이, 저 물러나야 됩니까? 그것부터 인정할 수 없어서 윤석열 어게인과 싸우면서 그 다음에 투트랙 전략으로 부정선거 밝혀서 대선 하겠으면 그래 총선하고 같이 해. 에? 거기에 대학생들이 나선 겁니다. 그리고 신당 창당 움직임이 나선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생들, 그 다음에 지금까지 열심히 싸웠던 전광훈 목사를 위시로 한 광화문 애국시민들, 이게 버무려져서 대학생과 애국시민이 버무려져서 윤석열 어게인 팀과 신당 창당의 큰 그림으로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세요. 하나님이. 자, 신당 창당의 그림, 대학생들의 지금 움직임 심상치 않습니다. 이 파이가 커져야 되고요. 용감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애국시민과 이게 버무려져서 신당 창당, 애국시민, 윤석열 어게인, 이게 잘 버무려져서 새로운 용광로가 돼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다 용납하지 말아야 돼요. 승복하지도 말아야 되고. 이재명 대통령 되는 일에 승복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대로 가면 이재명 대통령 되는 거예요. 요행을 바라는 거지, 요행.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를 좀 내려주시옵소서. 그게 더 확률이 더 높다니까. 기우제가 확률이 높아요. 아이, 이재명 대통령 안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면서 지금 스케줄 다 따라가잖아요. 이재명 돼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됩니다. 뭘로? 부정선거로. 그러니까 부정선거를 막지 않고 무슨 단합이고 무슨 대통령 후보고 무슨 국힘당이고 개나발 불지 말라고 그래. 부정선거 못 막으면 그냥 끝이에요. 끝이에요. 바람 또 붑니다.